안녕하세요, tabisuru입니다. 이번에는 일본 오키나와현의 야에야마 제도를 다녀왔습니다. 야에야마 제도에 있는 섬인 이시가키 섬에 있는 숙소에서 머무르면서 주변 여러 섬들도 다녀왔는데요. 이시가키 섬은 보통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오키나와현 나하시에서도 400km 정도 떨어져 있고 도쿄에서는 거의 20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녀온 곳은 이시가키 섬에서 페리로 20분 정도 타면 갈 수 있는 타케토미 섬입니다. 타케토미 섬에 가기 위해서 페리터미널에 왔습니다. 야에지마 관광페리라고 하는 페리 회사에서 승차권을 발급합니다. 당일 왕복 승차권을 발급했습니다. 창가 자리가 없어서 아쉽지만 가운데 좌석에 앉습니다. 이날 바람이 세서 그런지 파도가 심해서 배가 엄청 흔들렸네요. 20분 정도 걸려서 타케토미 섬에 도착했습니다. 바닷물 색깔이 정말 특이했습니다. 섬이 작으니까 걸어서 돌아보기로 합니다. 걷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타케토미섬 박물관에 도착합니다. 섬 중앙 마을에 이것저것 밀집해 있는 느낌이네요. 타케토미섬 안내 책자나 옛날에 쓰던 물건 등등 볼거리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특이하게도 섬 주변만 바다색이 다르네요. 적당히 구경하다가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섬 중앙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타케토미섬의 유일한 우체국입니다.
그건 뭐지? 우물인가? 우물 같은데? 그렇지.
우물이 있네요.
음,
걷다 보니 마을을 벗어나 버려서 일단 항구 반대편 끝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기도 하고, 아니면, 거기도 정도인데. 아니면, 여긴 저도가 좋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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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짠해.
떠나려고 하면 따라올 줄 알았는데 쿨하게 갈 길 가버리네요.
뭐, 오랑우탄 아니야? 고릴라인가? 바라바가 심하구나, 바람.
어느덧 항구 반대편 해변가에 도착했네요. 카이지하마라는 곳입니다.
오, 어, 여긴 차갑네.
전날에 이시가키섬 바다에 갔을 때는 겨울인데도 물이 따뜻했는데 여기는 차갑네요. 물이 엄청 깨끗했습니다.
해안가 따라 다른 쪽 입구까지 걸어가 보기로 합니다.
이런 데 진짜 여름에 와야겠네.
마을로 돌아가려는데 고양이가 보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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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가 뭐, 어, 어,
아쉽지만 고양이를 놔두고 다시 마을로 향해 봅니다.
뭐야? 열렸어.
물소차가 보이네요.
右側の大きい葉っぱはこれ全部バナナの木ですね。島バナナ、モンキーバナナと呼ばれるバナナがなります。
여기에 물소차들이 모여 있네요.
이게 차들이 무서운
머리에 꽃을 꽂은 소도 보이네요. 나고미의 탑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경치를 좀 보려고 했는데 못 올라가게 막혀있네요. 대신에 바로 뒤에 아카야마 전망대가 있습니다. 말이 전망대지 사실은 그냥 건물 옥상인 것 같네요. 여기 상자에 100엔을 넣고 올라가면 됩니다. 3층 정도 높이인데도 섬 전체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항구로 돌아가려다 시간이 살짝 남아서 다른 해변가로 향합니다. 노을이 아름다운 걸로 유명한 니시산바시라는 곳에 왔습니다.
해질녘에 오면 진짜 아름다울 것 같았습니다. 슬슬 항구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항구로 돌아가는 길에 또 소가 지나가네요. 타케토미섬 집들의 지붕 위에 있는 동상은 시사라고 하는데 반은 사자 반은 개로 한 쌍을 이루어 액운을 물리쳐 준다고 합니다. 염소도 있네요. 아쉽지만 이시가키 섬으로 돌아갈 시간이네요. 이 배를 타고 돌아갑니다. 섬이 작아서 걸어서도 하루 만에 적당히 돌아다니긴 했지만 뭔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음에 또 오게 된다면 하루 이틀 정도 머무르면서 느긋하게 돌아보고 싶네요.